애완동물 거래에서 사고팔린 베타피쉬의 고통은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PETA의 목격자가 전세계 애완동물 상점에 베타피쉬를 공급하는 태국의 농장들을 추적했습니다. 베타피쉬들은 이런 탱크에서 자랍니다. 더러운 환경에서 죽은 사체들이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방문한 모든 시설에서 목격자들은 수많은 죽은 물고기들을 발견했습니다. 많은 물고기들이 바닥에서 발견되었고 질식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고기의 지능과 관련된 수백 개의 과학 논문들은 물고기들이 똑똑하고 도구를 사용할 수 있으며 인상적인 장기 기억력, 그리고 정교화된 사회구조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베타피쉬가 적은 양의 물에서 살 수 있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각각의 물고기들은 최소한 9.5리터의 흐르는 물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물고기들은 이런 좁고 더러운 병에 담겨져 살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이 수송을 위해 물고기들을 분류하면서 물고기들은 고의로 물 밖에 내버려지고 오랜 시간 동안 공기를 마시지 못해 펄떡거리며 괴로워합니다. 이 플라스틱 용기의 물은 물고기들의 몸을 거의 덮지 못합니다. 이 베타피쉬들은 손상된 꼬리 때문에 수익성이 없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We only select a good one, good tail. This is a male tail.
한 근로자의 말에 의하면 상품성 없는 물고기들은 근처 수로 또는 연못에 버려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침내 물고기들은 포장되어 아무런 사료 없이 며칠에 걸쳐 세계 각지로 배송되어집니다. 험난한 여행에서 물고기들이 자기 꼬리를 먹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근로자들은 물에 진정제를 넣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천 마리의 물고기들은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습니다. 동물들은 더 나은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제발 베타피쉬를 사지 마세요. 그리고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